손등의 털로 알아보는 성격. 안녕하세요. 금손TV입니다. 손등에 털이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저는 털이 별로 없어서 털이 많은 사람들에 대한 동경이 좀 있습니다. 남자다워 보인다고 해야 할까요? 수상학에서 손에 털이 많은지 아닌지에 따라 성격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손에 털이 많은 사람. 먼저 손에 털이 많은 사람은 남성적인 스타일의 사람입니다. 상남자 스타일이라고 할까요? 손에 털이 많은 분들은 보통 리더십이 강하며 카리스마가 있습니다. 적극적인 성격이며 승부욕도 강한 편입니다. 하지만 단점으로 성격이 급하며 서두르다 보니 실수가 잦은 편입니다. 손에 털이 많은 여성들도 외향적이며 와일드한 성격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남자친구나 남편을 리드하는 스타일입니다. 손에 털이 조금 있는 사람. 손에 털이 조금 있는 사람은 침착한 성격의 소유자입니다. 일을 추진할 때 상식적으로 생각하며 꼼꼼하게 일을 진행합니다. 그렇다 보니 실수도 잘 하지 않습니다. 실행 능력도 뛰어나며 책임감이 강합니다. 거기에 더해 끈기까지 있는 사람입니다. 손에 털이 전혀 없는 사람. 손에 털이 전혀 없는 사람은 털이 많은 사람과 반대의 성격을 갖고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성스러우며 섬세한 성격의 소유자입니다. 남들 앞에 나서기보다는 군중의 일원이 편한 사람입니다. 무엇인가를 결정해야 할 때 너무 생각이 많아 우유부단합니다. 거기다 신경질을 잘 내는 편이기도 합니다. 여기까지가 손등의 털로 알아본 성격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손에는 털이 많은 편입니까? 저는 손등에 털이 없고 제 성격과도 맞는 것 같습니다. 다들 재미삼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항상 금손TV를 클릭 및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